어제는 우리 새가족부 부원들하고 잠깐 소풍을 나갔다 왔는데 혼자 갈 때는 그렇게 재밌는 거를 못 느꼈는데 새가족부 부원들과 함께 가니까 모든 것도 맛있고 즐겁고 참 재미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혼자 가면 넘어질 터인데 함께 정말 이렇게 믿음 생활 할 수 있는 옆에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셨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큰 감사의 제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옆에 있는 분들하고 그런 의미에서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금묵자흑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죠. 그러니까 먹을 가까이 하면 검어진다는 뜻으로 나쁜 사람과 가까이 하면 나쁜 버릇에 물들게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일까요? 그 맹자의 어머니는 맹자의 교육을 위해서 묘지에서 시장으로, 또 시장에서 서당 주변으로 세 번이나 이사했다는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한 번은 심방을 하는데 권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 어머니는 그 아버지에게 참 지청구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제 구박을 좀 많이 주었다는 거죠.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그게 싫어가지고 엄마 제발 아빠한테 그렇게 좀 하지 마세요 라고 막 이야기하면서 엄마하고 많이 다투기도 했었답니다. 근데 어느 날 자기 자신을 이렇게 딱 돌아보니까 남편을 이렇게 지청구하고 있는 <laughs> 그 모습이 이렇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참 내가 싫어했던 모습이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엄마와 많이 다퉜던 모습이기도 한데 어느새 나도 그렇게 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좋은 모습이든지 싫은 모습이든지 나는 참 싫어했는데 어느 순간 그 모습을 내가 배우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민족들과 섞여 살다가 경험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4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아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 이스라엘만 나온 것이 아니라 다른 민족들도 함께 이스라엘과 함께 출애굽의 대열에 반열에 동참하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민족이 누구인지는 말하고 있지 않지만 성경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속성을 가리켜 탐욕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신세한탄을 했다라는 이 말은 이들의 탐욕스럽고 배은망덕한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향을 끼쳐서 이스라엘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불평과 원망의 소리를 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렇듯 인간은 함께 섞여 살면서 원하든지 원치 않든지 서로에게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주고 또 영향을 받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별히 오늘처럼 이 대중매체가 발달한 시대에는 문화적 환경에 다분한 지배를 영향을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한 번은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꿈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니까 아이들이 유튜버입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웃는 분들은 이게 유튜버가 뭔지 이해가 되시는 거죠. 근데 어른들은 잘 이해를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 유튜브라는 그런 그 인터넷 그 채널이 사이트가 있죠. 또 아프리카 TV라는 그런 인터넷 방송 매체가 있는데, 이제 그 유튜브나 아프리카 TV와 같은 그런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개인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 이제 유튜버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떤 사람은 막 많이 먹는 것을 찍어서 방송에 올립니다. 막 짜장면 10그릇 막 10분 만에 먹기. 근데 보니까 정말로 먹더라고요. 막 초밥 막 50개 뭐 몇 분 만에 먹기, 그런 걸 막 찍어요. 그리고 막 TV에 올려놓으면 사람들이 그거를 막 쳐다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아내와 함께 당구 치는 거를 막 찍어서 올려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또 그거를 보면서 막 댓글을 달아요. 아유, 아내와 당구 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그때는 힘을 좀 빼고 치시지요. 그때는 좀 힘을 좀 세게 치시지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정치인들은 정치 이야기를 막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를 찍어가지고 그 유튜브에 올리기도 합니다. 이제 몰랐는데 우리 이제 고등부 친구 중에 한 명은 게임을 참 잘하는 친구가 있었대요. 근데 게임하는 것을 방송으로 찍어가지고 편집해서 막 올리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유명한 친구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유튜버 중에 한 명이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막 올리면 모든 게 다 있어요. 막 칼 만드는 방법, 총 쏘는 방법, 뭐 밖에서 야영하는 방법 막 다 올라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거를 이렇게 쭉 쳐다봅니다. 조회를 하겠죠. 막 클릭하면서 조회를 할 텐데, 많이 클릭하면 클릭할수록 이 사람에게 이게 돈이 지불이 되는 거예요. 또 막 그 어떤 사람들은 막 10만 명, 몇만 명 그 조회를 하는 그런 구독자들이 있는데, 그런 구독자들에게는 광고 회사들이 막 달라붙어 가지고 막 광고를 집어넣는 거예요. 중간중간.
그리고 어떤 사람은 별풍선이라고 해서 그 별풍선을 내가 돈 주고 샀는데 아, 이게 너무나 마음에 든다, 재밌다, 즐겁다 그러면 별풍선을 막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이게 다 돈이거든요. 그래서 유튜버들이, 잘 나가는 유튜버들이 1년 그 수익이 이렇게 몇십억이 된다고 합니다. 뭐 70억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100억이 되기도 하고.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아이들이 들으니까 보니까 막 유튜브 찍어서 자기도 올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유튜버가 꿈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이야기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또 어떤 친구들은 얼마 전에 그랬죠. 그 연예인이 80억의 빚을 졌는데 이분이 방송에 나왔어요. 80억 가까운 돈을 빚을 졌는데, 근데 정말 열심히 살긴 살더라고요. 근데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이 80억을 다 갚았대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딱 바라보면서, 야, 도대체 연예인이 뭐길래 저 많은 돈을 저렇게 다 갚았다라고 이야기하지? 나도 연예인이 될 거야. 나는 개그맨이 될 거야. 막 하면서 아이들이 막 개그맨이 되겠다, 연예인이 되겠다, 가수가 되겠다, 그것이 나의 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모습은 비단 아이들뿐만 아니라 로또 명당이라는 곳에 찾아가서 토요일마다 줄을 서서 로또 복권을 사고 있는 어른들의 모습 또한 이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은 정말 이러한 모습들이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모습일까 생각해 보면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중에 섞여 있던 사람들의 탐욕스러운 모습에 영향을 받아서 은혜를 잃어버리고 가야 할 곳을 놓쳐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왜 우리가 애굽에서 나왔는지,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방향을, 그 이유를 잃어버리고 표류하며 살고 있는 그 모습 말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우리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망각하게 하고 현재 직면한 환경에 집착하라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꿈도 참된 자아의 모습도 잃어버린 채 세상이 만들어준 어떤 거짓된 꿈과 자아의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모습은 사단에게 패배한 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을 잃어버린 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목표를 잃어버리고 하루하루의 모습에 일희일비하는 것은 표류하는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끊임없이 속삭이는 이 사단의 유혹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꿈을 잃어버리고 가야 될 목표를 놓치고 눈앞에 펼쳐진 환경을 바라보면서 여건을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정말 좌절해라 이야기하는 그 속삭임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이 세상살이에 회의를 품은 참새 한 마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매일같이 먹이를 찾아다녀야 되는 삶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그리고 쫓겨다니는 삶에 진저리가 났죠. 세상은 날로 혼탁해지고 다른 새들과 경쟁해서 정말 먹이를 또 구해야 되고 더 먹으려고 싸우고 속이는 모습이 너무나 싫어가지고 스승 참새를 찾아갔다고 합니다. 저는 이 세상살이가 너무나 싫어졌습니다. 너무나 치열하고 너무나 비참합니다. 어제는 제 친구가 농약이 묻은 별을 먹고 죽었습니다. 엊그저께는 사람이 쏜 총에 맞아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스승 참새가 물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그래서 참새가 대답하죠. 깊은 산에 들어가서 불쌍한 우리 참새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냥 조용히 살고 싶습니다. 스승 참새가 그를 데리고 근처 연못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연못은 위에서 흘러들어온 흙탕물 때문에 검붉었는데 거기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그 연에서는 놀랍게도 화사한 꽃봉오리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스승 참새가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봐라, 저 연꽃은 저 더러운 흙탕물에서 피지만 더러움에 물들지 않고 오히려 더러운 자기 털을 아름다운 꽃밭으로 만들어가고 있지 않니? 이 세상을 도피하려 하지 말고 주어진 그곳에서 내 털을, 내 꽃밭을 아름답게 가꾸는 삶이, 그것이 정말 보람 있는 삶이 아닐까라고 이야기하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정말 도망쳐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살려면 어쩔 수 없어. 어떻게 세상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어? 안 돼. 그거는 할 수 없는 일이야. 포기하는 삶도 아닙니다. 더러운 흙탕물이 가득한 세상이지만 그 속에서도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가꾸어 갈 줄 아는 그러한 사명자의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고 복음의 전도자에게 맡겨진 소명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 속에서 사명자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우리가 섞여 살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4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4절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고 부르신 그 날부터 하나님 나라의 여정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때로는 은혜를 잃어버리기도 하고 배은망덕한 삶을 살기도 합니다. 때로는 내 고집대로 살아가려 몸부림치기도 하죠. 그러나 그 모든 시간 동안에 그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조금씩 조금씩 다듬어져 왔습니다. 이들이 경험한 출애굽은 단순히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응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었죠. 그러나 이들과 함께하고 있는 애굽에서 같이 따라 나온 인종들은 그 출애굽이 하나님의 약속이 아닌 거예요. 그냥 애굽에서 해방되어서 나온 것뿐입니다. 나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야 될 곳을 분명히 알고 이 출애굽을 시작했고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있지만 이들은 우리가 가야 될 곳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약속의 땅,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을 향해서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도대체 그 약속의 땅이 뭐야? 하나님이 정말 400년 전에 허락했다는 그 땅이 도대체 나하고 뭔 상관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다른 민족들이었다는 거죠. 인종들이었다는 거죠. 출애굽기 14장 31절에서 이스라엘이 처음 만나를 경험했을 때 이들은 꿀 섞은 과자와 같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광야에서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의 소산을 먹기까지 하루도 멈추지 않고 허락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하루하루 반복이 되면서 일상적인 일이 되어갑니다. 정말 처음에는 와, 너무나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그게 매일매일 반복되니까 이게 특별한 건지 정말 귀한 건지 소중한 건지 정말 잃어버리고, 아, 또 눈을 뜨면 만나가 있는 거구나. 아, 매 주일이면 우리가 정말 예배드릴 정말 이 공간이 있는 거구나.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은 뭐 당연한 거지 뭐. 이번 주에 못 드리면 다음 주에 드리면 되지. 특별한 은혜가 그냥 일상적인 사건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함께 살고 있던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그거 봐라. 너희가 특별한 삶을 살아보겠다라고 광야로 나왔지만 결국 이 모양 이 꼴이 아니냐. 언제 광야길이 끝날 줄 모르는 이 상황에서 너희의 기력이 쇠하여서 너희는 광야에서 다 쓰러져 죽을 거야 이야기합니다. 이때 이스라엘은 이 소리가 섞여 들어온 다른 민족들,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들의 불순한 소리라는 것을 분별해내지 못했습니다. 깨닫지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나에게 들려오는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는데 이 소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소리인지 아니면 사단에게서 온 소리인지를 분별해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멈춰서서 이 소리의 출처가 어디인지를 물어볼 수 알아야 되는데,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는데 들리는 소리 그대로 들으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은 하나님 나라와 다른 가치, 사상을 가진 사람들과 섞여 살고 있으며 그들의 영향력을 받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가 뭔지도 모르고 약속의 땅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천국과 지옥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과 함께 섞여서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늘 그 사실을 인식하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들려오는 수많은 소리들이 있을 터인데 이 소리의 출처가 어디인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인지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인지 은혜를 알지 못하는 백성들이 하는 소리인지 우리는 그거를 분별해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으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이라 시편 1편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들려오는 소리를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은 내가 지금 앉아있는 자리가 오만한 자의 자리인지 죄인의 길인지 악인의 꾀인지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설령 내가 오만한 자리에 앉아 있었다면은, 아, 이 자리가 오만한 자리구나, 이 자리가 죄의 길이구나, 이 자리가 악한 꾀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돌이키는 사람, 그렇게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를 분별하여 가야 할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힘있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공동체에 굳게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7절에서 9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7절에서 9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찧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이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아멘.
광야에서 만나는 은혜죠. 죽을 자를 살리시는 생명의 은혜 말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 16장 33절에서 하나님은 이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서 여호와 앞에 두고 대대로 정말 간수하라 말씀하십니다. 예배 자리에 나올 때마다 이 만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전에 나오면 십자가가 있고 막 성경책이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합니까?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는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살 수 없다는 거. 야, 내가 오늘 하루를 살고 있는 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구나. 그것을 늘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어느 목사님이 주일에 예배 자리에 나오는 일은 이 충전소에 들려서 주유소에 들려서 기름을 넣는 일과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배 자리에 나올 때마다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내가 붙잡아야 될 곳이 무엇인지, 내가 가야 될 곳이 어디인지 우리는 분명하게 깨닫게 되어집니다. 근데 예배 자리에 오지 않고 믿음의 친구들과 관계가 멀어지고 세상 친구들을 자꾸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내가 누구인지, 어디로 가고 있는 사람인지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예배 자리에서 십자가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놀라운 은혜이지만 세상에서 십자가는 그처럼 어리석고 멍청한 것이 아닌 거예요. 만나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은 은혜를 알기를 원하셨지만 믿음의 공동체를 떠나갔을 때, 그 뿌리가 흔들렸을 때 만나는 불평과 원망의 도구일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에 예배 자리, 기도의 자리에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에 하나님께 정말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사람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불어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줄 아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주변 환경에 나를 맡겨두지 말고 주체적인 환경의 주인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11절, 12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아멘. 모두가 불평과 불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도 사람이고 감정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외침에 휩쓸릴 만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에게는 다른 이들과 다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해야 될 사명, 책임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기도를 보면 언뜻 보면 불평과 원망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셨다는 사실, 그것이 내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불평하는 그들을 품고 열조에게 맹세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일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라는 사실을 그는 누구보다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사명자는 환경에 나를 맡기고 죽은 물고기처럼 둥둥둥 떠내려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모두가 다 원망할지라도, 불평과 원망의 소리가 가득할지라도 가야 될 길을 향해서 묵묵히 전진하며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마치 살아있는 물고기가, 연어가 물살을 가르며 힘차게 올라가는 그 모습처럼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환경의 노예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환경의 주인이 되어서 환경을 바꾸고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사람입니다. 쓸데없는 일이라고 손가락질한다 할지라도, 바보 같은 일이라고 손가락질한다 할지라도 그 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길이기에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1960년도 인도네시아의 겐돌 숲에 누군가의 실수로 마을에 들불이 번져서 온 마을이 다 불에 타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재앙으로 건기에는 가뭄이, 우기에는 홍수가 나타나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마을 사람들은 혹독한 가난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농부 사디마는 번쩍이는 아이디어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그는 가지고 있던 정향 씨앗을 팔아서 그러니까 그보다 더 비싼 반얀 씨앗을 구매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매년 수천 그루의 반얀나무를 심었습니다. 근데 이 반얀나무는 생산물이 없는 거예요. 열매가 열려서 이 열매를 따서 팔아야 되는데 열매가 없는 나무인지라 사람들은 그를 미쳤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 소득 없는 일에 왜 비싼 돈을 투자하느냐, 너의 노력을, 너의 헌신을 투자하느냐, 미친 것은 아닌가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사디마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향은 돈에 팔릴 수 있지만, 돈에 팔리는 열매를 얻을 수 있지만 반얀나무는 마을의 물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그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반얀나무는 지하에 물을 저장시켜서 수분을 적재적소에 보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나무입니다. 그렇게 사디마는 20년 동안 이 나무들을 혼자서 심고 보살폈는데 그가 심은 나무가 2만 그루를 넘어서 100만 평의 숲을 이루게 되었다고 합니다. 반얀나무 덕분에 가뭄이 든 땅에 물이 스며들기 시작했고 샘물에 물이 솟아나기 시작합니다. 50년 만에 이 마을의 가뭄과 홍수가 끊기고 사람들은 다시 농사를 시작하여서 그 지긋지긋한 가난으로부터 해방되게 됩니다. 모두가 미쳤다고 할 때에도 묵묵히 나무를 심던 농부 한 사람이 최소 800명의 인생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꾸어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정말 흙탕물이 가득한 그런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 가운데 하나님은 여러분을 모세와 같은 지도자들로 부르셨습니다. 빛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빛을 보여주라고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왜 이곳에 있는지를 잃어버린 자들에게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어디인지를 이야기하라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은 이 세상에 몸담고 있지만 세상과 섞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맡겨진 사명 잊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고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은 물고기처럼 환경을 탓하고 환경을 원망하며 둥둥둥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꿈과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힘있게 달려가라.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생명의 역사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이 민족 가운데, 우리 마을 가운데 생명의 역사를 써내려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